네, 필수문제 일 번입니다. 다음 방정식에 밑줄 친 항을 얘들아 이항하시오라고 했어요. 그럼 얘들아 쌤이 이항이 뭐라 그랬어? 그죠? 항의 부호를 바꾸어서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을 얘기한다 그랬지. 자, 그러면 이 플러스 일이 지금 현재 좌변에 있잖아요. 그럼 이 아이를 우변으로 옮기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옮길 때 어떻게 옮겨진다고요? 부호가 바뀌어서 옮겨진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요 아이를 적을 때 어떻게 적어야 되겠어? 이제 자, 오엑스만 남고요. 자, 육 오른쪽에 그대로 있는데, 자, 요 아이를요, 요 아이를 이항하는 거야. 얘는 그대로 좌변에 있어요. 이 아이도 그대로 우변에 있습니다. 우리는 요 밑줄 친 아이를 어, 이항하고 싶다라는 거죠. 자, 그럼 부호 바뀌어서 이렇게 넘어가면 되더라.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자, 이 번도 같이 볼게요. 자, 요 밑줄 친 아이를 어떻게 하시오? 이항하시오. 그럼 요 아이가 지금 우변에 있으니까 이항하라는 것은 좌변으로 이사가라라는 소리죠. 자, 그럼 이사를 갈 때 어떻게 이사 간다? 부호가 바뀌어서 이사를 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 아이들은 그대로 좌변에 있는 거예요. 얘들 알겠지? 그래서 이 엑스 더하기 팔은 그대로 좌변에 있어요. 어, 그런데 요 아이만 좌변으로, 우변에서 좌변으로, 그죠? 우변에서 좌변으로 이렇게 이사를 시킬 거다라는 거야. 그러면 그냥 이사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부호가 바뀌어서 이렇게 이사를 하는 거지. 그러면 얘들아 우변에는 아무것도 안 남았겠네요. 그죠? 아무것도 없으니까 영 꼭 붙여주셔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밑줄이 두 개 그어져 있어요. 그러면 요 아이는 좌변에 있으니까 우변으로 이항하라는 소리고요. 얘는 우변에 있으니까 좌변으로 이항을 해봐라 이 소리인 거야. 그럼 얘는 밑줄이 안 그어졌으니까 그대로 좌변에 놔두어라 라는 거죠. 자, x는 그대로 좌변에 있어요. 어, 요 아이는요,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뭐가 바뀐다? 부호가 바뀌더라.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엑스가 플러스 삼 엑스로 바뀌는 거야. 여기까지 따라왔지? 자, 그리고 요 마이너스 칠도 밑줄 그어져 있으니까 요 아이도 오른쪽으로 이항하시오. 이항할 때는 어떻게 된다? 부호가 바뀌어서 예, 이사를 가는 거야. 그래서 플러스 칠 요렇게 되겠죠. 자, 여기도 밑줄이 두 개 있어요. 어, 그래서 밑줄 친 아이를 이항시키시오 했으니까 요 아이는 우변으로, 얘는 좌변으로 이사를 시켜라 라는 거고요. 나머지는 지금 뭡니까? 얘는 그대로 좌변에, 얘는 그대로 우변에 놔둬라 라는 거지. 자, 그래서 좌변에 삼 엑스 그대로 두시고요. 자, 그러면 자, 얘를 어, 좌변으로 이항시킬 거야. 그럼 얘는 지금 부호가 뭐니? 플러스잖아. 어, 그러면 이항은 뭐라 그랬어? 부호가 바뀌어서 넘어간다 그랬다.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넘어갈 때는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변에, 우변에 요 아이는 지금 밑줄 안 꺼졌잖아. 그래서 그대로 삼 놔둘 건데 플러스 삼 하셔도 되지만 요 맨 앞에 이렇게 플러스가 있을 때는요, 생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삼 그대로 이렇게 플러스 기호는 생략하고 삼 이렇게 이제 삼이 혼자 남았어. 근데 요 아이도 이렇게 밑줄 꺼져 있으니까 이항하라 이 소리 아닙니까? 부호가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오가 정답이 되겠네요.